이젠 카톡에서도 메시지를 예약 전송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바로 카카오톡 예약 메시지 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메시지를 보내고자 하는 채팅방으로 들어갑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샵을 누르시면 키보드 위쪽으로 새로운 메뉴가 생깁니다. 여기서 메시지 예약을 선택합니다. 보내고자 하는 메시지를 입력하시고 일시에서 보낼 날짜와 시간을 설정해줍니다. 예약 시간 설정은 5분 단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약 메시지 발송 전에 미리 알림들 받아볼 수 있는데요. 메시지를 보내기 15분 전에 알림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설정을 다 하셨으면 아래에 있는 등록하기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예약된 날짜와 시간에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예약 메시지를 보내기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샵을 누른 후 메시지 예약 오른쪽에 있는 브리핑 보드를 선택합니다. 상단에 있는 메뉴 중에서 예약 메시지를 클릭합니다. 목록에서 예약된 메시지를 선택한 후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점 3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하위 팝업 창이 뜨는데요. 예약 메시지 삭제를 눌러서 삭제하시면 됩니다. 카톡을 이용하면서 상대방이 보낸 메시지 내용을 상대방 몰래 확인하고 싶을 때가 있을 겁니다. 가족, 연인과 다투고 난 뒤나 직장 상사가 퇴근 이후에 보낸 메시지일 경우가 대표적일 겁니다. 그럴 때 숫자 1이 사라지지 않고 메시지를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다른 사람 스마트폰으로 저한테 카톡 메시지를 한번 전송해 보겠습니다. 제 카톡에 메시지가 도착한 것이 보이실 겁니다. 아직 읽지 않았으니 숫자 1이 떠있네요. 그럼 상대방 카톡에 숫자 1이 사라지지 않고 메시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자신의 스마트폰 상단바를 아래로 쓸어내리면 설정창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비행기 탑승 모드라고 적혀있는 메뉴를 눌러서 활성화시킵니다. 그럼 와이파이와 모바일 데이터 메뉴가 비활성화 상태로 바뀝니다. 카톡 숫자 1이 사라지지 않고 읽는 방법의 핵심은 바로 이처럼 인터넷 연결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것입니다. 이 상태로 숫자 1이 적혀있는 카톡 채팅방에 들어가서 메시지 내용을 확인하면 끝입니다. 메시지 내용을 모두 읽고 원래대로 돌아올 때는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비행기 모드를 비활성화하기 전에 반드시 카톡 앱을 종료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홈 버튼을 눌러서 카톡 앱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아니라 백그라운드에서도 앱이 진행되지 않도록 모두 닫기를 눌러서 앱을 완전하게 종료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상단바를 내려서 비행기 탑승 모드를 비활성화시키면 됩니다. 한번 상대방 카톡을 확인해 볼까요? 내가 카톡 메시지 내용을 읽었는데도 상대방 채팅방에는 숫자 1이 여전히 사라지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톡을 사용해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중요하거나 꼭 기억해야 하는 내용이 있으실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수많은 톡에 묻혀서 나중에 해당 내용을 다시 찾으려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번거로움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카톡 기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카톡 기능은 바로 책갈피 기능입니다. 책갈피 기능을 설정하시면 시간이 지나도 언제든지 중요한 메시지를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방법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카톡 채팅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특정 메시지가 아주 중요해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다시 확인할 수 있게 책갈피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책갈피로 지정하고자 하는 말풍선을 길게 터치해줍니다. 팝업 창이 뜨는데요. 목록에서 책갈피 설정이라고 적혀있는 것을 선택합니다. 하단에 책갈피가 설정되었습니다라는 안내가 나오면 정상적으로 지정이 완료된 것입니다. 다른 메시지도 한 번 더 책갈피 설정해 볼까요? 공지사항이라고 적혀있는 메시지를 나중에 다시 쉽게 찾아볼 수 있게 책갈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길게 말풍선을 누르고 책갈피 설정을 선택해주면 끝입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도 해당 메시지를 다시 확인해야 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측 하단에 책갈피 모양처럼 생긴 아이콘을 터치해줍니다. 이걸 누르면 내가 책갈피로 지정해 놓은 톡이 있는 곳으로 화면이 바로 이동합니다. 어떠신가요? 수많은 메시지를 하나하나 내려 찾아보지 않아도 되니 아주 편하네요. 하나의 채팅방에서 최대 10개까지 책갈피 등록이 가능하니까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책갈피 설정을 못했는데 지나간 중요한 대화 내용을 찾고 싶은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이럴 때는 검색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해당 채팅방에서 화면 상단에 보면 돋보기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실 겁니다. 이걸 클릭하고 찾으려고 하는 키워드를 입력해줍니다. 저는 공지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수많은 대화 중에서 해당 키워드가 포함된 메시지로 바로 이동하니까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카톡을 이용하면서 사진이나 동영상 등 수많은 파일들이 쌓이는데 전혀 정리를 하지 않으면 스마트폰이 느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카톡 용량 줄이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채팅방 오른쪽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클릭합니다. 하위 팝업 창이 뜨는데요. 전체 설정을 눌러줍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리다 보면 기타가 보이실 겁니다. 클릭해서 들어가면 저장 공간 관리 메뉴가 있는데요. 클릭합니다. 캐시 데이터 삭제라고 적혀있는 것을 눌러줍니다. 캐시를 삭제해도 사진이나 동영상 파일이 그대로 유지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모두 삭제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입니다. 저장 공간을 더 확보하고 싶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사진이나 동영상을 많이 주고받은 대화방에 들어갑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세 줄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맨 아래쪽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이 보이실 겁니다. 클릭해줍니다. 화면을 내리다 보면 채팅방 용량관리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에서 용량을 많이 차지하는 사진, 동영상 파일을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삭제하기 전에 중요한 사진이나 동영상은 미리 저장해 놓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삭제할 사진이나 동영상 파일을 선택하시고 모두 삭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성격 테스트로 요즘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바로 MBTI일 것입니다. 오늘은 내 카톡 프로필을 방문한 사람에게 내 성격을 단번에 알려줄 수 있는 MBTI 스티커 꾸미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카톡을 실행시킵니다. 카톡 프로필에 들어가서 해야 하기 때문에 내 프로필을 눌러줍니다. 내 프로필에서 하단에 있는 연필 모양 프로필 편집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하단에 여러가지 아이콘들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에서 MBTI 스티커를 꾸미기 위해서는 하단 중간에 있는 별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가지 메뉴들이 팝업되어 나타납니다. 메뉴 중에서 MBTI라고 적혀있는 탭을 눌러줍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귀엽고 재미있는 다양한 MBTI 스티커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내 MBTI 스티커를 선택해줍니다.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화면 중앙에 내가 선택한 MBTI 스티커가 나타나고 크기나 위치를 조절할 수 있게 스티커 하단에 화살표 모양이 보이실 겁니다. 화살표 방향을 눌러서 크기를 조절해 봅니다. 위치나 각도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들 때까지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조절이 다 끝났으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완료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캐릭터 스티커 말고도 다양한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네온사인 느낌의 스티커도 있고 글자 하나하나 부착할 수 있는 잡지 느낌의 스티커도 있습니다. 글자 모양의 스티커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느낌 있지 않나요? 카톡 프로필을 귀엽고 재미있는 MBTI 스티커로 색다르게 꾸며보세요. 중고 거래를 하다 보면 뜻하지 않게 사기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돈만 받은 뒤 연락을 받지 않거나 쓸모없는 물건을 발송하기도 하죠. 중고거래에 익숙한 분들이라면 더치피앱이나 사이버 카앱을 통해서 사기꾼 조회를 해보셨을 겁니다. 이제는 카톡에서도 사기 계좌 조회가 가능해졌습니다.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카톡을 실행시킵니다. 메인 화면 하단에 있는 메뉴 중에서 가장 우측에 위치한 점 3개 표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더보기 화면이 나올 텐데요. 노란색 영역에 있는 페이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현재 화면에서는 카카오페이의 다양한 메뉴들을 볼 수 있는데요. 상단에 있는 탭 중에서 전체를 선택합니다. 이곳에서는 페이에서 지원되는 모든 기능들이 목록으로 표시되는데요. 사기 계좌 조회는 화면을 거의 끝까지 내리다 보면 계좌라고 적혀있는 메뉴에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계좌 메뉴에서 계좌 지킴이라고 적혀져 있는 것을 클릭합니다. 상단에 두 개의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에 있는 내 계좌 조회는 본인의 통장이 누군가에게 도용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사기 계좌 조회는 우측에 있는 상대 계좌 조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클릭합니다. 중고 거래를 하면서 계좌번호나 연락처를 받으셨을 텐데요. 화면에 보이는 입력창에 상대방의 계좌번호나 연락처를 입력하면 사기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방의 연락처를 입력한 뒤 검색을 눌러줍니다. 사기 신고가 없어요 라는 안내가 나타납니다. 최근 3개월간 더치트에 등록된 내역을 검색해주기 때문에 100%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근래에 사기꾼이 사용한 통장이나 연락처라면 사전에 예방이 가능합니다. 안전하고 확실한 직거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최소한의 예방책으로 지금 알려드린 중고거래 사기 조회를 통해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고객님, 광고 전화 받고 가실게요.
업무 중이거나 바쁠 때 걸려오는 광고 전화 너무 불편하시죠? 오늘은 카톡에서 20초 만에 광고 전화 차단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카톡을 실행시킵니다. 메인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점 3개 표시 메뉴를 클릭합니다. 화면 중간 위쪽에 페이라고 적혀있는 것이 보이시죠? 이걸 클릭해줍니다. 상단에 있는 메뉴 중에서 전체라고 적혀있는 것을 클릭해줍니다. 다양한 카테고리가 보이실 겁니다. 화면을 거의 끝까지 내리다 보면 더 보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광고 전화 차단하기를 선택합니다. 화면 아래에 보이는 광고 전화 차단하기를 클릭하고 서비스 이용 동의에 모두 동의하고 시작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본인 스마트폰으로 인증번호가 발송되는데요. 그걸 입력해주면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광고 전화를 차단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오늘은 카톡에서 간단하게 차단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